뭐 핫하네? 뭐지?
사람 되게 많은데?
지금 이 시간에 원래 닫아 있어야 되는데 시장들은.
그렇지. 와, 존나 많은데? 야, 무슨 제주도 같다. 와, 사람 개 많네?
아, 왜 그런지 뭐지? 숙소를 그냥 어차피 차가 있으니까 아무거나 잡았는데 완전 개 센터 그 자체.
어. <laughs>
완전 중앙시장 근처에 잡아놔가지고 <clears throat> 먹고자 하는 그런 것도 추천받은 것들도 다 근처에 걸어서 한 10분 안에 다 있는 거라.
바로 앞이었네, 중앙시장. 어. 근데 경주 시내는 생각보다 간판에 막 신라, 뭐 서라벌레가 별로 없네.
그러게, 그러게.
그 김해에 가면 있다, 이가. 전부 뭐 가야, 뭐 금관, 뭐 다 그래 돼 있단 말이야.
그렇지.
근데 여긴 별로 안 그렇네.
아직 못 봤을 수도 있어.
왜?
걔 새소리에 존나 들려. 새를 파는 거.
아, 새가 있는 거야, 진짜.
새소리가 들려서 뭐 전화 뭐 이런 건 줄 알았어.
진짜 새가 있다는 게 좀 웃기네. 개화도 있네.
야, 예상을 약간 다 뒤엎는다 뭔가.
<laughs> 야, 여기 뭐가 되게 신기한 곳이네. 와, 이 동네 분위기를 익힐 수가 없다.
잘 모르겠다.
<laughs> 아, 막 시장 있다가 저기 막 법무사 사무실 있고, 한복 가게 있고, 막 갑자기 한가운데 개화가 있고, 막.
여기에 대화가 있는 건 처음 본다.
아, 그러니까. 지랄, 여긴 또 명동이고, 바닥이. <laughs> 아, 여기 약간 그거 같다.
약간 진짜 경주 서라벌 뭐 이런 느낌이 없네.
맞지?
아니.
어, 드디어 한 개 찾았다. 신라 이용원. 신라 이용원 찾았다. 뭔가 다 짬뽕 된 것 같지 않나? <laughs>
쉽지 않네. 아마도 족발이 유명하다고 가는 중인데 여긴 것 같은데
어디?
문을 안 열었는데?
지랄, 어딘데?
아, 제로 소주 솔다.
아씨.
그래, 그럴 것 같아.
그러면, 아까 뭐 숯불갈비 줬다, 이가.
숯불갈비 먹으러 갈래?
<laughs> 경주에서.
경주에서 숯불갈비 먹어야 돼?
와, 6시 반인데 재료 소진됐다고? 개쩌네? 이순이를 생각 안 하고 그냥 나옴. <laughs> 지랄. 피해자 속출.
피해잖아, 피해잖아.
피해자 속출. <laughs> 무더기 속출.
6시 반은 좀, 아, 숯불갈비? 해반데.
<laughs>
반도 불갈비 식당?
숯불갈비 싫다 불갈비는 왜 가는데? <laughs>
아니, 반도 불갈비는 좀 다른 거 알겠나?
어, 약간 호기심 가게 생겼는데? 반도 불갈비 식당. 괜찮아 보이는데? 가볼래? 어떡할래?
모르겠다. 진짜.
아니, 숯불갈비 한번 보고 올래?
어때?
별로 안 멀다며.
갈비가, 소갈비나 이런 게 유명한가 보네, 애초에.
맞네, 그러니까 여기. 왠지 갈비집 몇 개 더 있을 것 같다. 그렇지 않나?
반도 불갈비 거기는 일단 리뷰나 이런 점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 저기도 존나 옛날 느낌.
아, 그래? 와, 갈비 진짜 간판을 봐라. 니, 저기, 구서동인가 남산동에 우정갈비 하나?
알지? 많이 봤어.
존나 거기 느낌 아이가?
그러니까 많이 봤지.
맞지?
뭐 그런 통 옛날 근데 옛날 간판 웬만하면 다 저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아니, 꼭 갈비집만 저런 거 써.
아 맞아. 숯불 갈비.
<laughs> 아, 숯불 갈비집만.
숯불 갈비.
와, 근데 간판 감성 치긴다. 진짜. <laughs> 영양 숯불갈비. 와, 골목 감성 치긴다, 봐봐. <laughs> 감성 치긴다.
가보자.
<laughs> 뭔가 군산 바이브인데, 이거는? 맞지?
어 뭐야?
와, 죽이네, 방금. 감성 죽인다.
가보시나?
여기.
어 일단 영양 숯불갈비 내부를 한번 조사를 해야겠어.
<laughs> 영양 숯불갈비.
아 웨이팅 엄청 많다.
<gasps> 와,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
반도 불갈비로 가자. 반도 불. 아,
아유, 진짜 경주 쉽지 않네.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진짜 로컬들만 오면 되겠지? 느낌이.
경주? 아 불반도?
어, 아니, 아니, 불반도 말고.
아 불반도란다.
<laughs> 불반도, 지랄, 반도에 불지르, 너.
북한이 했던 북한이 맨날 얘기한다 약간.
지랄.
아 지옥 불반도 아닌데 그건 누가 얘기했지?
서울 불바다 갔노?
서울 불바다는 북한이 한 표현이 맞고 불반도는 어디서 나온 거지?
어. 불반도, 씨.
아 이게 지옥 불반도 이 워딩이 있었다고.
한반도 불타올라. 아, 그래? 지옥 불반도, 지옥 불반도.
지옥 불반도, 지옥 불반도.
어.
그러니까 존나 더워서
아, 그 지랄이 날걸.
기장에서 안 하고나 먹지. 아
그냥 안 하고 먹방이 훨씬 재밌겠다, 씨.
그러니까 안 하고.
아, 경주에서 저 불반도, 아, 불반도란다. <laughs> 저 불갈비 식당을 왜 가냐고, 반도 불갈비 식당을.
아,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간판 감성은 죽인다.
가자.
기기. 반도 불갈비 식당에 한우 생갈비 시그니처란다. 이건 양념갈비.
맛있겠다.
아니, 빨리 먹자. 1시간 반 안에 다 먹어야 돼.
야 충분하다. 떡을 치고도 남는다 이거.
지랄, 떡 진짜 안 나와.
자주 뒤집으셔야 돼요.
아, 네.
거기 촉촉해집니다. 윤기나고 그러면 네, 자르셔가지고
자주 뒤집다가 촉촉해지면 먹으면 된다.
색깔 바뀌면 촉촉해지면 개념이 뭐지?
촉촉해지면. 그냥 딱 봤을 때 촉촉한 느낌인 거겠지. 눈가가 촉촉해지는 거야, 이거. 아무에게나 할게, 그냥.
아무 얘기나 해서 그냥.
한 잔 먹자.
먹방. 고생했습니다. 고생했다.
그냥 먹어봐야지.
맛있어, 맛있어.
맛 없을 수가 없다.
맛없으면 안 돼.
어. 양념도 맛있네.
양념도 맛있어. 비싼 거라서 한 점에 한 입씩 먹어야 돼. 맛있다.
매치.
경주도 한우가 유명하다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한우에 누구한테 왜 많은데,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한국인들. 이건 고기가 이런 고깃집이 많다. 플레인하게 먹는 게 가장 맛없는 거야. 나 다 섞어서 먹는 게 개맛없다.
어.
그러니까 요거 먹고 요거 먹고 막 이렇게 하면 그래야 밸런스가 훨씬 좋아.
풍미가. 그러니까 그냥도 맛있거든. 그러니까 이거 먹은 거랑도 다르고, 이거 같이 먹어도 다르고.
근데 세 개를 합친 게 제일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네.
밸런스가 달라. 독특한데? 그러니까 이걸 다 같이 먹어야 돼.
한 입에.
어, 다 같이 먹어야 돼.
아, 난 여기 양념이 너무 맛있는데. 양념이 있어, 양념이. 양념 진짜 맛있다. 내 전에 니한테 김장 너무 안 채운다고 혼났다 이가 한번.
어.
어제 피가 나빠지.
야, 근데 니네 사실 많이 발전했거든?
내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도 솔직히 알지, 나도. 그러니까 발전한 거는 나는 알고 있는데 아직 안 해봤어.
아, 그러니까 이게 점점 이렇게 습관을 들여야 되겠다. 아, 양념 기대된다.
양념 더 맛있어. 아, 양념이라서 빨리 뒤집어. 실패. 근데 솔직히 한 몇 초 있었는데 바로 이래버리네.
이래가지고 색깔 변하면 바로 먹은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색깔 바뀌면 바로 먹어.
음.
양념이 더 맛있어?
와. 뭔가 좀 다르다. 처음 먹어보는 양념 맛이다. 그러니까 먹어봤는데 어쨌든 뭔가 그 깊숙한 게 뭔가 좀 달라. 먹어봐, 맞지?
오, 맛있다.
계속 씹으면 좀 다른 맛이 나거든.
어? 어? 양념 개맛있는데?
아, 맞지? 뭔가 너 뭔 말인지 알겠지?
오, 야, 양념 개맛있다, 이거.
아, 먹어본 맛인데 좀 특별하지 않나?
오, 야, 양념 개맛있네. 아, 야, 양념 존나 맛있다. 와.
양념 한번 더 먹어야겠는데?
야, 야, 더 먹자. 아, 양념 맛있네. 역시 갈비는 양념이야.
이거 찍으면 안 되겠지? 찍어볼까 한번?
아, 뭐.
근데 이거 찍으니까 첫 맛은 이 맛인데 결국 얘가 이겨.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양념. 와, 양념 개맛있다.
잘하노?
LA 갈비지 느낌 나.
그런가?
나는.
나 항상 먹었던 그 달짝지근한 그 맛인데
어. 아, 다르다. 완전 다른 맛.
나는 일단 그 사이에 뭔가 좀 다른 게 있어.
난 LA 갈비 느낌 나. 오, 엄청 맛있는데? 존나 신기한 게 뭐냐면, 생을 먹었을 때는 요 세 개를 먹어야 밸런스는 좋아. 양념은 그냥 밸런스가 깨진다. 세 개 먹으면
아니, 나 이거 먹어봤어. 아, 그래?
밸런스 깨진다. 이게
먹어볼까? 맛있는데 단독보다는
맛있는데 단독이 더 나은 거야. 그러니까 근데 아까 얘기했던 생은 세 개를 다 같이 먹어야 제일 맛있는 거야. 양념은 그냥 먹어야 제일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히려 방해되는 느낌 있다 이거.
방해가 돼. 맞아, 맞아. 방해가 돼.
아, 여기도 블루리본 있네.
아, 그러면
와, 나는 저 블루리본을 가게 안에 붙인 거 처음 봤다.
진짜 그러네, 진짜.
저 밖에 아예 없거든. 그러니까 들어와서 알았다니까.
좀 뭔가 패턴이 이상하신데.
저게 지금 자신감 알겠나? 와, 나 좀 익숙해진다.
와, 양념 개 맛있다. 와.
와, 괜찮아. 근데 씹으면서 너무 먹는 맛이 하잖아. 페어링이란 말이 있다, 이거.
나 표현을 그냥 안 하고.
<laughs> 지금 하잖아.
이거는 그냥 내 스타일은 음식이 입에 있어. 음식을 씹은 다음에 음식을 양볼로 보내. 그리고 여기를 막아.
어.
그리고 술을 넣은 다음에 다시 음식을 넣어.
아, 그러면
나는 그렇게, 아니, 나는 그렇게 하고.
나도 입에 있을 때 그렇게 해. 난 햄버거 먹을 때는 햄버거 입에 있을 때 콜라 같이 마셔야 돼.
아, 그런 건 다르지. 그런 건 페어링이고.
그거는 콜라를 햄버거가 적셔야 돼.
그게 페어링이고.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난 소주는 소주가 지나간 자리 흔적이 남나요. 거기에 음식을 덮는.
나는 페어링 하니까 그 똑같이 해봤어. 소주가 너무 쓴 거야, 그러니까. <laughs>
소주로 페어링 한다는 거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소주가 모든 음식에 다 어울리는 이유가 내가 생각했을 때 무맛이라서 다 어울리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예.
그렇지. 특성이 없다, 얘가.
그냥 상용 알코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건 진짜 취하려고 먹는 용도라서 내가 판단하기에. 그러다 보니까 무맛이고 특색이 없으니까 뭐랑 먹어도 무조건 다 어울리는 거야.
사장님, 저희 참외 하나 더 주세요.
하고 양념을 하나만 더 주세요.
양념 갈비 살로 1인 드릴게요. 갈비는 1인이 안 되거든.
아, 그래요? 그러면, 아, 갈비는.
추가는 갈비는 2인 되고, 살은 1인
아, 양념갈비.
이가
되고.
근데 막 큰 차이가 없네.
그게
그냥 왜냐면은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추가를
양념 갈비 드십시오. 제가 맛있는 거 드십시오.
근데 양념 갈비 먹으면 안 될까?
갈비가 더 고소합니다.
양념갈비 두 개.
거의 더 고소합니다.
아, 나도 사장님의 저 확신에 찬 눈빛이 너무.
나 그거 보고 시킨 거야.
그러니까 뭔가 확신에 찬 표정.
사장님이 갑자기 그냥 양념 갈비 드시고 이래가지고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 이러니까, 아, 그러면 어차피 돈 쓰러 온 거니까.
근데 경북도 뭐 할 게 얘를 쓰는?
그걸 다 쓰지.
아, 나는 경북에서는 처음 들어.
경상도는 아닌가? 아, 진짜?
내가 경북을 많이 안 해봤을 수도 있는데.
근데 난 요즘에 뭐 하는데 이런 게 약간 올드한 워딩. 그러니까 우리도 잘 안 하잖아. 우리도
그러니까 아빠 세대는 한다 이거.
우리 아빠가 얘 하는 걸 못 봐서.
우리 아빠도 안 해. 근데 아빠한테 하는 걸 많이 봤어. 뭐 잘 모르겠는데 느낌이 조금 더 높인 느낌이야.
아, 그치.
일본어에 약간 경매한 것 같은 거 있다 이거. 그런 느낌이야. 똑같이 옛날 사람도 요를 쓰는데 더 높이는 게 얘 같아. 뭐라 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거를 근데 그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착각을 할 수 있어. 왜 니는 안 따르냐. 내가 이걸로 개지랄을 존나 했거든.
이게 내 훈련 중이라서. <laughs>
내가 항상, 야, 여기 영상에는 없었지만 예전에는 내가 계속 따라줬어. 진짜 계속 따라줬어.
이 얘기를 우리 집 앞에 김치 삼겹살 집이 있단 말이야. 거기 가서 내가 한 소리 들었어.
계속. 니는 안 따르나 그러네. <laughs>
근데 듣고 보니까 맞는 말이야. <laughs>
네가 막내일 수가 있는데. 근데 그래도 나 애들한테도 많이 하거든 실제로. 그러니까 내가 친하게 지내는 우리 이제 쩌리 두 명. 근데 걔네들도 존나 안 따르는 거야. 내가 최고 손님이거든. 내가 계속
아, 네가 쩌리짱이구나.
내가 쩌리짱이야. 진짜 내가 쩌리짱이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뭐라 하는 개념보다 나중에 사회생활 할 때 욕먹는다.
훈계지, 훈계.
욕먹는다고. 거의 얘네들도 나이가 있어. 한 살, 두 살이 어린 애들. 그래서 35, 36이야. 근데 계속 그냥 내가 따르는 거 그냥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니야 솔직히 내가 뭐라 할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나중에 알려주네.
그러니까 친구니까 알려주는 거지.
후배한테는 야, 안 따르냐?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따르는 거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상관없는데.
또 같은 쩔이니까 알려주는 거야.
아, 그럼. 아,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 이후부터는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해. 근데 딱 진짜 똑같아. 니랑 비슷하다.
<laughs> 어.
한 반박자 늦는 아직. 근데 그래도 이제 노력하는 거야.
그런 거 보이지, 근데.
당연하지. 니는 진짜 많이 늘었어. 진짜 많이 늘었어.
아니, 내가 이제 이 얘기를 듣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자주 마시는 선배가 있는데 그 선배랑 마시는 선배가 내가 맨날 내 따라주더라고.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거야. 이 말 딱 들으니까.
그래서 절치부심했지 그때.
근데 베풀면은 누가 따르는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거. 근데 베프가 아닌 술자리가 더 많아. 근데 베프가 아닌데 네가 막내야.
그러니까 요즘쯤 되면은 약간 사회생활 때문에 가는 술생활이 많다 이가.
그러니까 내가 말해. 근데 막 다 비어 있는데 하하하하하 미친놈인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진짜. 꼰대라고 해도 할 말 없어. 아니 할 말 없고 그거는 꼰대가 맞아. 내가 근데 사회가 이러면 따라가야지.
어쩔 수 없다 아직은. 아직은 어쩔 수 없다.
사회가 그러면 따라가야지. 그래서 해서 제가 안 따르는 겁니다 지금. <laughs> 계속 훈련시키고.
그러니까 이게 공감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특히 얘네 집단과 우리 집단이 좀 보수적이야.
보수적이.
통칭 기자로 묶이는 직업들이 좀 보수적이야.
근데 예컨대 니도 술자리를 많이 다녀봐서 알지만 언제 어떤 식으로 짠을 할지 몰라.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얘기가 길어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 타이밍에 짠하자 이럴 때 있다 이가.
갑자기 아, 막 이러다 그런 거 많지.
근데 비어 있으면은 다급하게 막 부어줘야 돼.
별로 기분이 안 좋아. 그런 것도 있고 사실 꼰대라고 그러면 할 말 없는데. 근데 어려운 일이 아니다 이거. 그러니까 아니 그냥 좀 부어주면 되지.
그냥 부어줘.
그거는 또 꼰대니 뭐니 이러면 할 말은 없지만 할 건 해라. 막내가.
그러니까 나는 안 되어 보고 떠나서 생각해보면 다들 사람마다 술 마시는 속도가 다르겠죠?
아, 그렇지.
얘기하다가 갑작스레 짠 하자 할 때 있다 이가. 근데 그때 누군가 비어있으면 기다려야 돼.
흐름이라는 게 또 있고
그거를 그냥 비어있을 때 제가 째깍 채워놓으면 끊길 일이 없다 이거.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술을 강요하거나 강권하는 거는 요즘 이 시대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거고.
선진건 아니?
아, 술 권하는 거 아니야.
술 권하는 사회. 내 공부다 이거. <laughs> 왜 지랄하지? 전공 얘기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꼰대라고 하면 할 말 없습니다. 꼰대라고 불러주십시오. 띠꼬면 떠나라 한국을. <laughs>
입고 오면 찬물 샤워하라.
그만해라 이제. 내가 어떤 느낌이냐면 먹고 얘기를 할 거 아니야. 그냥 얘기를 해. 왠지 타면 술 먹을 것 같아. 그러면 근데 그때 체크하는 거야. 나는 그거.
아,
먹자마자 내려내 바로 다른 것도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뭔 말인지 알아. 근데 이 새끼 내 죽이려고 그러나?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뭔가 대화 톤이 이제 여기서 이제 한 세네 마디 더 하면
그 타이밍이 있어. 그러니까 그 느낌이 있어. <laughs>
세네 마디 더 하면 술을 먹을 것 같아. 그럼 그때부터 이제
맞다.
막 찾는 거야. 빈잔 있으면 채우고.
나는 지금 배우는 중이다, 이거. 최소 3인 이상 있을 때 누구 얘기하고 있다, 이가. 얘기 한 30분 했을 때 그때 찾아봐.
나는 한 70% 내 톤은 초반에 하면은 흐름이 끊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그러니까 왜냐면 70%쯤 되면 이제 절정이야. 내가 따라줘도 그냥 이렇게 받아. <laughs> 그러니까 나한테 신경을 그러니까 안 쓰는 거지. 술 따르는 그거를. 그러니까 나는 별로 술자리도 결국 눈치라고 생각해. 결국 눈치라고.
누나가 니랑 술 먹고 싶다는데?
네?
왜?
그 누님께 좋은 기억만 안겨드리고 싶어.
누난 니가 괜찮았다고 생각해 항상.
근데 그러니까 그래도 내가 좋은 기억만 안겨드리고 싶어.
아, 근데 지금도 상관없대. 근데 네가 술을 잘 먹으니까 니랑 술 마시면 재밌을 것 같아.
아, 그치. 아, 그건, 응?
나는 이제 니보다 술을 못 마시니까 지금 같이 술 마시면 재밌을 것 같다.
아이, 그럼. 나 그래서 사실, 근데 누님이 워낙 바쁘시니까.
바쁘긴 한데 자리 있으면은 자기는 무조건 간다. 이러면서.
아이, 나는 항상 환영이지.
누나도 슈퍼 E야. 그래서
그러면 좀,
그러니까 내가 니도 알지 이미 알겠지만 내가 쓸데없는 걱정이 진짜 많아.
나도 진짜 많아. 나도, 그러니까 왜냐면 니는 내가 똑같다. MBTI.
어, 어.
그러니까 EI 빼고. 나도 엄청 고민이 많은데.
근데 내가 좀 심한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왜냐면 나도 엄청 심해서. 그것 때문에 공황이 와서 바뀐 거야.
아,
그냥, 안 하고, 너무 그렇게 고민하지 마라. 그냥 해결 방법이 다른 게 있는데. 라고 하는 것들이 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고민을 엄청 많이 해. 쓸데없는 거. 그냥 막 이런 애들이 막 허를 차. 너무 쓸데없는 걱정 많이 해.
근데 근데 나는 사실 내가 그런 고민이 있으면 난 사실 다 토해. 난 내가 E라서 그런 거야.
아, 그렇지. 근데 난 먹잖아.
근데 니는 네가 다 안고 간다.
나 먹잖아.
그래서 네가 공황이 온 거야.
그 차이인 거야. 공황하고 나서 성격이 바뀌었다. 그게 그런 거예요. 옛날에는 지금도 대단한 고민 엄청 많이 하거든. 근데 이런 고민을 하면은 그냥 얘기해라. 뭔가 내가 볼 때는 별것도 아닌 예컨대. 옛날에 나도 그랬을 거거든.
어.
그때는.
어릴 때이라면
지금은 절대.
나 그거 해서
야, 얼마 한다고 그냥 얘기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나는 접근을 할 것 같은 거지.
내가 너무 조심스러운 성향인 것 같아서 그래.
아, 전혀 조심스러운 상황이 아닌데 걱정이 많아서.
너무 니는 사실 멘탈이 난 되게 약하다고 생각했거든.
어. 음.
니 일도 아닌데 왜 네가 계속 고생하냐고 맨날 그 얘기한다 이거.
음.
근데 사실 그거 말고 니한테 일어나는 일도 별로 되게 도도하게 지나간다 이거.
어, 그러니까 나도 그래도 멘탈이 마냥 약하다. 그러면 근데 타인에 대한 그게 좀 심해서 그래. 근데
과도한 F인 거 아이가 그러니까.
감정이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나는 멘탈이 옛날에는 약했다. 인정. 한번 자빠지고 일어나잖아. 멘탈 약할 수밖에 없어. 솔직히. 그래도 이 습관이 안 버려지는 거야.
아, 그치.
타인에 대한 그 걱정에 대한 그거는 안 버려지는 거야. 물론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덜한데.
나는 내가 행동하는 거, 말하는 걸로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를 진짜 생각 많이 했어요.
난 진짜 많이 생각하는데 진짜 남 눈치 진짜 많이 봐. 근데 내가 남 눈치 보는 게 편한 거야.
아,
타인이 남 눈치를 보면 근데 그걸 옆에서 지켜보는 나. 그게 너무 힘든 거야.
<laughs>
난 내가 눈치 봐도 왜냐면 나는 확신이 좀 있어. 이제 나이 그래도 한 36 먹으면 느리지는 않다고 난 생각을 해.
상상을 한다고?
난 좀 더 자찬하려고. 나는 솔직히 상위권이었거든. 개인적으로. 남 눈치 보는 거.
내 상위권에 된다는데 기자다 이거.
내가 그래도 친하게 지낸 지인이 옌병을 떨면 거의 미친놈.
아, 그거 못 보겠다 이거다.
나는 눈치를 챘는데 얘는 눈치를 못 채. 그리고 얘는 그래서 눈치 보고 행동을 해.
그걸로 얘가 욕을 먹을 수.
그럼 그때부터 미치는 거야, 내가. 욕을 먹을 거니까. 그래서 내가 알려주고 하는 거지, 나는.
나는 그 방법에 있어서는 철저히 개인적이야.
아, 그렇지.
어느 정도 해줘. 근데 내가 해줄 만큼 해주고 그 이상은 안 해.
아, 나는.
그다음부터는 내야 그냥. 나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볼지가 너무 중요하거든. 난 내가 너무 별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사람은 내가 못할 것 같으니까 적어도 괜찮은 사람 정도만 하자 하고 하는 건데 그거를 지키기도 쉽지 않아.
아, 그럼.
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여기 잘한 것 같다는데.
나는 너무 좋은데. 소주 한 병에 된장찌개만 딱 하나 먹고 왔다.
맞아.
아니, 혹시 된장 술밥 만들어도 괜찮아요?
아, 예, 괜찮아요.
아, <laughs> 네, 안 그래서.
원래 그래 드세요.
와우.
밥을 반씩 넣어서 이렇게 말아서.
네, 제가
아, 이거 밥 양 딱 적당하네.
된장 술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주로 이만한 게 또 없으니까. 이거 제가 쪽쪽 빤 겁니다.
<laughs> 굳이 언급 하지 말라고.
안 먹었다 그래. 사실 이거 한 입도 안 먹었어. 새거다, 사실. 술 먹으면 또 배가 늘어나는 거. 배가 1도 안 부르다, 지금.
아, 진짜?
아, 1도 안 부르다, 지금.
진짜?
지금 배 용량이 한 50, 딱 절반 조금 넘는?
딱 좋네. 한 시간 넘게.
약간 허한.
한 시간 넘게. 개인적으로 벌레는 진짜 무서워하거든. 아까 화장실에 귀뚜라미가 있는 거야.
응.
근데 진짜 존나 쫄았거든.
쫄리고.
아, 난 무서워, 그냥. 난 그냥 다리가 6개 넘어가면 다 무서워.
징그러운 건 맞는데 무서운 건 좀.
아, 그냥 뛸 수 있잖아.
오히려 나는 거미 이런 것들 무서울 수 있어. 독거미 이런 거, 예를 들어. 아, 그런 거 말고 그냥 징그러운 건 잘 모르겠다.
아, 나 징그러워 떠나서 그냥. 나는 걔가 내 몸에 붙는 게 너무 싫어.
아, 그렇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나는 약간 징그러운 좀 약간 무서워하는 편이야.
내가 싸는데 뛰었으면은 진짜. <laughs>
바로 히히 오줌 발사해야지.
나가자. 이제 마감 잘했다.